영업의 본질은 신뢰다. 그 신뢰의 본질은 사람이다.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어떤 사람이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팔릴 수도 있고 안 팔릴 수도 있습니다. 그 고객들은 어떤 사람을 좋아할까요? 마음가짐이 훌륭하고 자세가 뛰어나고 그 다음에 철학이 좋고 남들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표정이 어둡고 걱정거리가 많고 두려워하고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자, 그런 사람들이 얼굴이 어둡다? 그러면 그 사람들을 신뢰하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변신이 돼야 될까요? 자, 우리는 잡생각이 너무 많아요. 5만 가지 잡생각을 한다라고 합니다. 저는 그걸 다른 말로 5만 가지 잡생각을 쓰레기라고 얘기하거든요. 근심 걱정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 이런 걸 쓰레기라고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들, 자꾸 걱정하는 마음, 이것이 우리를 어둡게 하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제거해야 돼요. 자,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하게 사는지의 비결을 터득하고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것을 얻는 방법이 깨달음을 얻는 과정 하나면 그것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자, 저희 강의장에 오면 일단 우리가 어떤 삶의 철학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6가지 철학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아낌없이 주는 삶을 살았을 때 우리가 자연의 법칙처럼 퀀텀 립이 가능하다, 기하급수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아름다운 마음들, 아낌없이 주는 마음을 잘 실천할 수 있느냐? 잡생각이 없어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있는 쓰레기를 제거하는 작업을 제일 먼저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쓰레기를 제거하는 작업이 그렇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자, 깨달음을 얻는 방법이 체험이 됐을 때 사람들은 이 쓰레기 버리는 작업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근심 걱정하는 마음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깨달음을 얻는 방법이 그럼 뭐냐? 고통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희 강의장에 오면 자, 현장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고통을 경험하게 하죠. 그리고 고통을 많이 겪고 있는 사람이 저희 강의장에 오면 그래서 깨달음을 더 잘 얻습니다. 아주 깊이 있는 깨달음을 얻게 되죠. 그리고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중요한 원리 원칙들을 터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깨달음을 얻는 과정이 한 번만 있는 게 아니라 1차 과정이 있고 2차 과정이 있고 자, 3차 과정이 있고 4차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 동안 중요한 삶을 사는 중요한 이치, 퀀텀 리프를 하는 중요한 이치가 뭔지를 정확하게 깨달으면 사람의 인성이 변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훌륭한 사람의 인생 철학을 갖게 되는 거죠. 그것이 내 몸에 장착이 됐을 때 우리는 영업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마음가짐이 달라지고 인생 철학이 달라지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되면 이제 그 다음으로 우리가 버리는 작업이 끝났을 때 이제 세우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한 달 수입 5천을 만들고 1억을 만들 거냐. 그 방법은 무엇이냐? 갖고 싶은 건 뭐고 하고 싶은 건 뭐고 되고 싶은 것은 뭐냐? 이걸 나열하고 그렇게 되려면 내가 집중해야 될 일들이 과연 뭐냐? 어떤 식으로 고객들을 이롭게 하고 고객들이 발전하고 성장하게 해줄 것이냐. 그것을 잘 찾아내면 사실은 우리가 한 달에 5천을 버는 거, 1억을 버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걸 알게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사실은 영업사원이 현장에 가서 자, A부터 Z까지, 상담의 A부터 Z까지를 실행하는 요령에 대한 걸 하나하나 고객은 어떤 욕망을 가진 사람이다, 어떤 욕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에 맞추어서 자, 첫인상을 좋게 하는 과정, 고객의 마음을 열고 마음을 얻는 과정, 그 다음에 고객의 정보를 파악하고 관심이 고조되도록 니드 환기하는 과정, 그리고 우리 상품이 어떻게 가치가 있는지 가치가 크다라는 걸 설명하는 과정, 자, 그리고 고객이 저항심리가 나타났을 때 어떻게 저항심리를 제거해야 되는지 거절 극복하는 과정, 그리고 고객이 사고 싶은 욕망이 충분해졌을 때, 결정적인 순간이 됐을 때 결정을 촉구하는 방법, 그리고 고객이 의사결정을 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후속 조치를 취하고 끝인사를 하고 나와야 되는지 마무리하는 과정, 그리고 사후 관리를 어떻게 하면 고객이 나한테 더 감동하게 되고 고객이 또 다른 고객을 소개시켜 줄 수 있는지 이 과정에 대한 것을 이론적으로 알고리즘 찾는 공부를 먼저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알고리즘을 찾는 작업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내 몸에 배어 있는 건 아니고 내가 그걸 현장에 가서 직접 써먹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업을 잘하려고 하면 그 영업 상담을 할 때 A부터 Z까지의 과정을 체득화 훈련을 통해서 자유자재로 사실은 써먹을 수 있는 상태. 그래서 고객을 쥐락펴락도 할 수 있고 고객을 울렸다 웃겼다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언어 기술이 자연스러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고객의 심금을 울리는 언어, 저는 이거를 공명을 울리는 언어라고 하는데 이런 언어를 쓸 수 있는 감각이 생기면 고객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게 되고 고객한테 자연스럽게 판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어려운 과정은 이렇게 체득화 훈련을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이 체득화 훈련이 우리가 과거에 살아왔던 습성이 있다 보니 사실은 체득화하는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체득화하는 훈련만 2주 정도를 풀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하는 과정부터 끝인사하고 나오는 과정까지 체득화 훈련을 하는 과정이 제일 어렵죠. 우리가 골프를 잘 치고 싶다 그러면 연습장에 가서 연습을 많이 해야 자연스럽게 스윙을 할 수 있고 골프를 잘 칠 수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영업을 잘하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기술은 상담을 하는 기술이니 고객을 만나러 가서 안녕하십니까부터 끝인사하는 과정까지를 아주 자연스럽게 고객의 마음을 쥐락펴락 해가면서 자연스럽게 고객의 마음을 변화시켜가는 과정을 써먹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훈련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영업 기법이, 상담 기법이 잘 써먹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으니 잘 안 된다라고 판단이 되면 다시 와서 일주일을 피드백 교육을 하고 훈련을 다시 하고 그런 다음에 현장에 가서 활동하고 그래도 뭔가가 잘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다시 와서 또 일주일을 훈련하고 다시 현장에 가서 영업하고 그래도 잘 안 되면 또 다시 와서 피드백을 받고 훈련을 한다면, 그런 과정을 거듭한다면 어느덧 여러분은 영업 천재라는 소리를 들을 거고, 자, 세일즈 마스터가 됐다라는 생각을 그 고객이 느끼게 될 거고 당신을 신뢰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당신에게 또 다른 고객을 소개시켜주고 당신은 어느덧 퀀텀 리프가 되어 있는 상황이 되겠죠. 어려운 일이 아니죠. 우리가 취미 활동을 위해서는 3년, 4년 동안 골프 연습을 하는데 직업인 영업을 위해서 한 달 동안 공부를 못한다? 이게 말이 안 돼요. 한 달에 수입이 5천만 원 되는 일인데 왜 그걸 도전을 못하십니까? 우리는 체득화 훈련을 잘해야 됩니다. 알고리즘을 공부한다면 체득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유자재로 써먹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고객이 나한테 넘어오고 고객이 나한테 설득이 되고 고객이 울렸다 웃겼다 이러는 과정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 그러면 영업이 즐거워지고 신나는 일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얻게 됩니다. 그런데 왜 도전을 안 하십니까? 도전을 해야죠. 그러면 여러분도 한 달 수입 5천만 원, 한 달 수입 1억을 버는 사람이 가능합니다. 도전하십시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제발 좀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럼 영업을 잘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 그 묘수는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에 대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